안녕하세요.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서 지구의 날 풀무원 29초 영화제를 개최합니다.
네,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저희랑 같이 알아볼까요? 고고싱!
고고! 유나 PD님 지구의 날 아세요?
사실 저는 잘 모르다가 이번에 개최하는 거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요. 알고 계셨어요?
아, 그럼요. 저는 잘 알고 있고 작년에 소등도 하고 제가 생각보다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유나 PD님처럼 이번에 풀무원 29초 영화제 때문에 많이 알게 된 것 같더라고요.
혹시 몇 월, 언제죠?
4월 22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는 플로깅이요. 작년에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또 날씨 좋아지면 하려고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지구를 위해 대중교통 타기? 제가 차가 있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열심히 대중교통 타는 것도 지구를 위해 제가 큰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요즘 채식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두부면을 막 이렇게 대량으로 구입을 했어요. 맛있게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대체육 같은 것도 그렇고.
채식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도 들었던 것 같아요. 육식이 되게 지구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채식까지는 못했고 그냥 있는 거를 다 먹어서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중요하죠.
<laughs> 완전 중요합니다.
지구라고 해서 거창한 것만 생각하지 말고 좀 사소하고 일상적인 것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출품 포인트가 있을까요?
팁 같은 걸 드리자면 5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식물성, 그리고 동물복지, 로하스, 탄소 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로 웨이스트입니다. 유나 PD님 혹시 로하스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아, 알죠. 로하스가 뭐냐면 건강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생활 방식이에요.
네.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요?
그게 풀무원이 로하스 기업이래요.
맞아요. 풀무원이 추구하는 방식이 이런 생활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답을 찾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영화 티저 영상처럼 멋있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완전 웅장하게. 풀무원에서 주최를 하는 거니까 좀 먹거리에 중점을 둬서 레시피 같이 공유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아까 유나 PD님이 말씀하신 두부면? 아니면은 대체육 관련된 영상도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서 하루를 찍는데 이제 그날 24시간이 약간 지구를 지키기 위한 어떤 일을 실천하는 하루인 거죠. 그래서 29초를 이렇게 딱 줄여서 이렇게 슉슉슉 지나가게.
이거 완전 로아스 아닌가요? <laughs> 그쵸?
네.
로아스를 보여주는 그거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부 다 좀 대체적으로는 지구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많이 알려드릴 것 같은데, 저는 지구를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괜찮다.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 그리고 나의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도 좀 담기면 의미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플랫폼이 엄청 다양하잖아요.
네.
그 live commerce에서 하는 방식처럼 해서 이제 지구의 수명을 팝니다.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의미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생각을 하게 만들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네.
좀 무섭기도 한 것 같고.
같이 나갈래요?
나갈래요, 나갈래요. <laughs> 나가야겠어. 저희가 방금 말했던 모든 것들이 다 영화로 소재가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장르 불문 모든 이야기들이 출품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인기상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 인기상은 홈페이지 내에서 조회수랑 댓글 수를 이제 따져서 사람들한테 드리는 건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출품을 하시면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셔서 조회수를 올리고 인기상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개를 출품하셨는데 하나는 대상을 받고 하나는 인기상을 받으면 엄청 좋지 않을까요?
와, 개꿀, 개꿀, 개꿀.
<laughs>
이번 영화제 총 상금은
4200?
20만 원입니다. 4월 22일이 지구의 날이라서 혹시.
네. 네. 이제 확실히 아시네요. 그렇습니다. 4월 22일을 기념해서 4220만 원으로 <laughs> 책정했어요. 22만 원 아니고 4220만 원.
오케이.
<laughs> 20만 원.
대상 상금은 1,500만 원이나 된대요.
맞아요. 아까 했던 것 중에 하나로 같이 나가셔서 1,500만 원.
같이?
네. <laughs>
<laughs> 좋다, 좋다. 나와 지구를 위한 이야기와
지구의 내일이 우리 입에 어떻게 달려있을지?
지구를 지키는 여러분만의 다양한 이야기를 29초 안에 담아주세요.
출품은 4월 10일까지입니다.
29초 영화제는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